처음에는 아시다시피 AI가 아닌 서류와 인적성 검사 대면 면접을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근데 점차 온라인으로 서류를 접수받고 그리고 온라인으로 시험도 응시하고 그리고 비디오, 화상으로 면접을 보게 되면서 온라인 시장이 채용 시장에 들어왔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하고 계시는 AI라는 것이 가장 최신 트렌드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AI 채용은요, 크게 자소서와 면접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면접에 보시면 두 가지로 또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AI 역량 검사라고 하는 것과 AI 면접이라고 하는 두 가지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AI 역량 검사는 마이더스 IT라고 하는 회사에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널리 쓰이고 있는 자플렉스라고 하는 솔루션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뷰인터라고 하는 솔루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채용 공고를 보실 때 AI 역량 검사를 응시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잡플렉스를 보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냥 AI 면접이다 하면 아, 뷰인터도 포함이 되는 거구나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회사가 어떤 <laughs> 솔루션을 쓰는지 정확히 알고 싶으시다고요? 네, 그거는 기밀이라 정확하게 다 알 수는 없고요. 대신 이 역량 검사라고 하는 거는요, 100%예요. 네, 100%니까 역량 검사는 잡플렉스, 그 외에는 뷰인터 또는 자플렉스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빅데이터 정보를 활용해서 신뢰도 있는 분석이 가능하다라는 이유로 신뢰성에 대한 가장 높은 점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개입을 최소화해서 공정한 채용 프로세스가 가능하다라는 면에서 공정성, 아마 가장 각광받고 있는 채용 프로세스의 도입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제가 별표 친 이유가 있겠죠? 네. 그리고 바로 효율성입니다. 짧은 기간 안에 많은 데이터를 처리하기 가능하기 때문에 지원자뿐만 아니라 채용을 담당하시는 인사 담당자들도 개인적인 여러 가지 여건을 아주 경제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면에서 효율성도 포함이 됩니다. 네, AI 채용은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AI의 핵심 구성 한번 보실까요? 네, AI 자소서, 네, 그리고 AI 면접입니다. AI 채용이라고 하면 아마 여러분들 면접만 있지 않았어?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면접은 대대적으로 홍보를 해서 많이 들어보셨기 때문이고요. AI 자소서 분석은 사실 면접보다 더 이전에 시장에 도입이 돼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이 홍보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소하신 겁니다. 서류를 온라인으로 접수하기 시작할 때부터 이미 AI 자소서 분석이 시작됐다고 보시면 틀리지 않습니다. 자, AI 채용의 기본이 자소서라고 되어 있는데요. 왜 그럴까요? 네, AI 면접, AI뿐만 아니라 일반 면접을 준비할 때 여러분들 면접 시나리오 작성 언제 준비하시죠? 네, 바로 자소서를 작성할 때부터죠. AI도 다르지 않습니다. AI 자소서를 작성하실 때 AI가 좋아하는 키워드와 그런 분석 기법을 활용해서 자소서가 잘 준비가 되시면요. AI 면접을 대응하실 때 아주 유용한 팁이 되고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여러분들의 역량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되겠죠. 그래서 핵심은 AI 면접이고요. 기본은 자소서다.